자, 오늘 어은돌 해수욕장에 다시 왔는데, 어은돌이 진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거든요. 뭐 캠핑 및 주차금지. 그리고 저기 입구에 바리게이트 쳐놔버렸네. 차량 진입이 불가하네요. 어제 제가 낚시했던 곳은 저기 안쪽인데, 여기가 이렇구나. 어은돌은 그러면 주말에 낚시를 하기가 상당히 힘드네. 왜냐면 주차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저기를 주말에도 막아버리나? 자, 뭐 어쨌든 간에 낚시는 한번 해봅시다. 여기는 결국은 캠핑은 전혀 이쪽 방향에서는 못하게 돼 있네. 오늘은 뭐 두 종류 혹시나 조금 뭐 있으면 한번 쳐볼까 싶어 가지고 두 종류 낚시 한번 해봅시다. 야, 뭐 풀이 뭐 어마어마하다. 아, 나 지금 수초 작업하고 있나? 와, 애기가 완전 엉망이 돼버렸네. 다 벌어지고 완전히 뭐 채비도 엉망이 돼버리고. <laughs> 아, 죽겠습니다. 야, 여기는 자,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여기는 이건 아닌 것 같아. 정말 바닥에 이 풀이 <laughs> 아, 애기가 완전 막 작살이 나버렸다. 와, <clears throat> 여기는 한 1m권 띄워 가지고 floating 채비, 그게 가장 맞는 것 같네요. 그냥 우럭이나 잠깐 손맛 보고 가겠습니다.
저놈의 고해는 지렁이만 갖다 놓으면 오네. 어? 야옹아, 지렁이만 갖다 놓아 와. 그래. 또 우럭이야? 고양이가 뒤줄까봐. 아따, 우럭이 새끼 째매난 거. 아저씨는 고양이 안 준다니까. 방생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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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저씨는 고양이 안 줘. 야, 여기는 진짜 지금 저처럼 인원 채비 해가지고 째매난 우럭이나 잡고 해야지. 원투 칠려거든. 바제 등대 있는 쪽으로 가셔야 되고, 여기는 진짜 와가지고 우럭만 잡네. 와, 돌아삐겠다. 그래도 모기가 좀, 바람이 불어서 그러나 모기가 좀 덜하다. 아, 모항은 진짜 가로등 밑에 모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거기는. 오늘 딱 2시간만 하고 갈라 했는데 1시간 동안 저 풀떼기만 건지고 <laughs> 정말 미치겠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풀떼기만 건졌어요. 아니 뭐 조금만 깔아앉으면 다 풀이야. 지금 가뜩이나 지금 날물이라 가지고 물도 다 빠졌는데. 야, 야옹아, 좀 가라. 불쌍하게 앉아있지 말고. 나는 고기 안 준다니까. 그래. 야따, 힘 좀 쓴다. 아따, 요놈은 좀 도실하다잉. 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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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희는 절대 안 줘. 아이고, 오늘도 또 우럭 또 3마리 잡고 가겠네. 그나마 좀 토실하네요, 요놈은. 야, 요거요. 복사. 아하, 오늘 바로 3마리 했네. 고양이가 또 보고 있다. 요것도 우럭이 새끼.
세 마리째. 입질 잘 온다. 고양이 막 눈 돌아가지. 왜 니 안 주나 싶어가. 딴 사람들은 다 주는데 나는 너 안 준다니까. 야옹아, 좀 가라. 신경 쓰인다. 니 또 고기 물라고 또 뛰다가 또 물에 빠지마 이 새끼야. 니는 너 나오지도 못해. 깊어가지고. 고양이가 지금 뒤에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는 검정 고양이는 저 뒤에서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있고, 얘는 생긴 것도 참 이쁘게 생긴 고양이인데 근데 조금 신경 쓰이게 만드네 애가. 했네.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는 한 마리는 더 잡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오늘은 네 마리를 목표로 합시다. <laughs> 이런 제기라. 그래, 오늘은 네 마리. 오, 요거는 쪼까 낫다. 오, 요거는 사이즈 쪼까 있습니다. 오, 좋아. 아, 좋아. 요거는 사이즈 좀 있다. 야옹아, 좀 가라. 니 안 준다니까. 아따, 요거는 사이즈가 쪼까 있다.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있는 거. 아이고, 오늘 잡아준 게 제일 크다. 한 20 정도 나오겠다. 뭐 볼락 잡는 것도 아니고 뭐 이래 이거. 야, 그래도 어제보다 한 마리 더 잡았네. <laughs> 또 홀수로 나가야 되나? 13579 나가야 되나? 5마리 잡아야 돼? 아, 참. 또 사랑하는 연인을 위해서 또 그 정도는 또 해줘야지. 하하, 13579 괜히 했다. 야, 그냥 4마리 잡고 가겠다. 어제보다 한 마리 더 많이 잡았습니다 하고 딱 1시간 지났거든요, 그때가. 하하하하. 그래, 왔다. 아따, 13579 됐다. 아이고, 이건 뭐야. 요번 거는 애기 우럭. 고양이 또 온다. 우럭만 보면 온다, 고양이가.
다섯 마리째. 이제 집에 갈게요. 끝. 고양이 없어. 가 이제. 너 줄만한 사이즈가 아니야. 야, 오늘 잡은 게 다 23cm가 안 돼. 그래서 너 못 줘. 알았어, 다음에 잡아줄게. 다음에는 여기 안 오지 싶다. 이제 고등어 나올 때나 이제 올게. 알겠지? 응, 집에 가. 아저씨도 집에 갈란다. 아이고, 너 풀떼기. 아따, 풀떼기 진짜. 자, 모항항은 이제 가을에 올게요. 이제 고등어 잡고 할 때 그때 한번 와서 고등어 낚시 한번 하겠습니다. 한 두 번 정도 여기 왔는데 그냥 뭐 밤에 <laughs> 그냥 뭐 우럭이 새끼만 조금 이렇게 얼굴 보고 갑니다. 자, 저 앞쪽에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바리게이트 딱 쳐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 원투는 저기 거기 등대 외항 쪽으로 치시고, 내항 쪽에서는 그냥 뭐 찌 달아 가지고 하든가, 아니면 저처럼 뭐 그냥 물에 띄울 수 있게 케미 뭐 하나 달고 간단하게 한번 즐겨 보시면 뭐 우럭 같은 거 작은 것들 소소한 재미 지금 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단 여기는 차량 진입이 불가하다는 거. 밤에는, 낮에는 들어갑니다. 낮에는 지금 더워가 낚시하겠습니까 어디. 자, 밤에도 지금 바람 좀 부니까 그래도 모기가 좀 없는데, 바람 많이 안 불 때는 모기가 조금 많을 것 같아요. 그래도 모항항보다는 모기가 적은 것 같네요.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기는 어은돌 해수욕장이었습니다.